야? 설마?
점프대.
아니죠?
잠깐만.
와,
야!
야, 이거, 야, 다른 애들 이거 먹는 거 아니야?
아, 잠깐만.
잠깐만.
뭐야?
야, 얘는 또 왜 이래, 관전하는데.
뭐야, 얘는 누군데 관전이 되는 거지?
몰라. 가장 가까운 애여서 되나봐.
너가,
너 설마, 온보커?
어, 맞아.
<laughs> 야, 얘도 불쌍한 애네. 얘 다친 것도.
야, 얘 하는 거 봐주자.
<laughs> 그래. 화이팅! 아, 이거 어떻게 말 못하나? 화이팅이라고?
아, 야, 자기장.
어, 멍청아! <laughs> 자기장 맞잖아. 멍청아, 뒤에 우리 시체 있단 말이야. 그거 가서 먹어.
우리 거 먹어.
왜 가만히 서 있어? 뭐해?
배낭도 1이야.
멍청아, 차 오잖아. 빨리 먹어 좀.
바보야.
아, 치료라도 하란 말이야. 두 대 온단 말이야, 바보야. 거기 말고.
바보야, 제발 들어가. 얘 조준기도 없어.
그만해. 그만해. 어, 있다, 있다.
어딜 쏘는 거야?
안 보이는데 왜 쏴? 그만해. 왜 뒤를 쏴? 먹고 가, 제발, 바보야.
제발 들어가 주라. 제발. 어, 너. 제발 들어가서 먹어.
아, 가슴 아파. 너무 마음 아프다.
아, 너무.
어, <laughs> 자기장에 좀 들어가, 멍청아.
파밍 욕심에 눈이 멀었어.
왜 가만히 서 있어? 왜 서 있는 거야? 포기했나?
아유, 뭐야. 포기하지 마.
멍청.
그렇지.
어, 좋아, 좋아. 얼른 가.
제발 들어가면 안 되냐.
뭐 하는 거야, 얘? 얘 뭐 하는 거야? 아니, 왜 가? 왜 가? 뭐 하는 거야?
그만 털어. 그만.
그리고 들어가. 야, 제발 구상 먹어라. 너 구상 주웠잖아.
너 죽어.
얘 진짜 죽겠다.
이게 무슨 일이야, 이거.
아니, 구상 냅두고 왜,
왜 그래.
얘 왜 이러는 거야, 계속.
자기 자신과의 싸움인데.
야, 이 정도면 스스로 족쇄 채운 거 아니냐? 눈물 난다, 눈물 나.
붕대가 너무 많아서일 수도 있어.
아, 아니면 밑에 있는 붕대 지금 하나 더 주우려고 쓰는 건가?
파밍 욕심.
왜 안 들어가는지가 제일 궁금한데.
아, 야, 얘 왜 이렇게 느리냐, 얘가. 아, 차 끌고 가야지, 차 끌고.
그만, 그만.
아, 단지 <laughs> 차 끌고 가라고. 야, 앞에, 앞에 배율 먹어야지. 이 배율 있다, 야.
뭘 그렇게 먹고 싶어서.
야! 배율도 안 먹고. 야, 쫓기, 아까 전에 가방 투 아니야, 저거? 어? 이 친구가 원하는 건 무엇일까?
좋아, 이제 간다, 이제 간다 보다.
간다, 간다. 이제 간다.
어?
<laughs> 어리둥절. 설마 또 멈춰주려나? 오케이. 치료 좀 해주라.
아이고, 아이고, 쏜.
뭐 술 취했나? 와, 내 쏘지 마. <laughs> 얘 많이 아프단 말이야.
안 돼,
<laughs> 쏘지 마.
안 돼.
아, 쏘지 마. 얘 아프단 말이야.
아, 그러지 마세요.
얘 피 반도 없단 말이야. 쏘지 마. 아, 얘 뭔가 레드존에서 죽을 각인데 이거. 두근두근.
뭐,
아, 얘 왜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운전하냐?
왜 이렇게 외로워 보이지? 어, 안 돼!
안 돼!
안 돼!
안 돼, 너만 줘.
안 돼!
약 먹어, 제발.
제발 구상 먹어.
레드존인데 이렇게 당당히 밖에서?
아, 어, 소리 봐.
우리 엄복후 때리지 마세요.
파밍밖에 모르는 애예요. 건들지 마세요. 아, 안 돼!
애들 안, 어, 뭐야, 차 있잖아, 멍청아.
여긴 안 돼!
아, 뭐야. 얘 또 뭐야.
얘
아, 너무 웃겨. 얘네 또 뭐야, 뭐야. 아, 멍청아, 밖에 구급상자 있어. 선물 배달 왔다고. 아, 진짜 너무 웃기다, 얘네.
아무도 없어. 걔 죽었어. 얘들아.
아, 너무 웃겨.
아, 배 아파, 씨.